자, 지금부터 2024 칭찬합시다 대한민국 최고 경영인 대상, 최고 경영인 대상 주식회사 백두산 천지인의 나영주 대표이사 회장님이십니다. 자, 박수로 환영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백두산천지인 회장 나영주입니다. 저희 백두산천지인은 약 30여 년간 축적된 노하우로 여러 가지 다양한 자연 한방 약재들로 조합을 맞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인체 건강의 효능을 최대치로 올리고자 녹용, 야생산삼, 달팽이, 침향, 보스웰리아 등등 여러 우수한 자연 한방 약재들로 제품을 생산하여 현대인의 건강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맞춤형 전문 기업입니다. 또한 강원도 횡성에 있는 언해골 야생 산삼 마을을 개장하여 외국인, 베트남, 일본, 중국 등을 상대로 여행사들과 협력하여 관광시설을 꾸미고 관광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남아를 중심으로 해외 시장에도 지속적인 수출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식회사 백두산 천지인은 다양한 국가의 건강 트렌드와 소비자의 니즈를 분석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자연 건강식품을 꾸준히 연구 개발하여 각 국가의 식문화와 기호에 맞는 제형, 맛, 향을 개발하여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대한민국의 자연 한방약재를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릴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